안녕하세요. 무슨 말 아셨습니다. 코브라입니다. 코브라가 아주 좋죠. 엔진 서펜트 코브라인데요. 제가 이게 먹혀가지고 안에 이게 부러지진 않았어요. 다행히. 그래서 안에 이제 먹힌 것 같아서 이거 좀 청소 좀 하고 하려는데 내가 보는데 쓱 보는 순간 이게 뭐가 차 있는 거예요. 내가 한번 쭉 짜냈거든요. 와, 이게 보시면 에어필터 오일인데요. 에어필터 오일 이 정도면은 야, 이 흡기잖아요. 흡기. 자, 이게 흡기 한 다음에 자, 카브레터 통해서 엔진으로 하는데 이게 연료만 들어간 게 아니라 이 흡기할 때 이거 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쫀득쫀득한 게, 어우, 여러분 이거 문제 있습니다. 이거. 그래서 얘가 혹시 안에도 많이 들어갔나? 물론 좋은데 이거 너무 많이 쓰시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이거 에어필터 오일 좋습니다. 그렇지만 너무 많이 과다하게 쓰시면 과다 복용으로 인해서 엔진이 멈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서펜트 이쁘게 잘 하셔가지고 주행 잘 하려는데 이제 엔진이 멈춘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이런 젤리, 예, 젤리가 돼서 젤리, 그쵸? 젤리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잠깐 약간 제거를 할게요. 아, 이거 제거할 때 또 하는 방법 중에 뭐가 있냐면요. 요걸 살짝 뿌린 다음에 쭉쭉 짜내야 됩니다. 이거 되게 좋아요. 제가 이거 동영상, 실시간 동영상 하고 있으니까요. 실시간 동영상 보면서 이거 작업한 내용 좀 봐주세요. 오케이. 저 우리님 거 추가하겠습니다. 김뿅뿅님 거죠? 오케이.